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주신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십칠 절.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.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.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. 그리하면 이루리라. 말씀이 하나님이십니다. 또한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은 우리 자녀에게 주신 것이죠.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녀에게 이 모든 말씀은 곧 권세요 능력이 됩니다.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. 올해 이 말씀을 마음껏 먹고 마시며 누리겠습니다. 말씀을 선포함으로 말씀이 현실이 되는 권세를 마음껏 누리겠습니다. 기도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에덴 동산의 각종 나무 실과를 먹을 수 있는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말씀들을 선포함으로 이 땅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마음껏 보고 누리겠습니다. 능력이 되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